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시월 십구일 오후 세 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엑스알피 리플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이제 하락 추세가 더 심해요. 네, 여기까지 한번 조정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당장으로서는 어디까지 한 이천팔백 원 밑으로까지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리플 가지고 있으면 후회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돈 벌 기회를 다 날린 거는 돈을 잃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딱 하루만 보더라도 지금 그레이시가 많이 올랐어요. 지금 얼마나 올랐냐면 그레이시가 거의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런 급등이 나왔는데 전 시월 십사일에 유튜브를 통해서 올려드렸죠. 그레이시 코인 저점 매수 추천 코인 더 빠질 곳 없다. 최저점 기회 절대 놓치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당시에 그레이시 십팔 점 이삼 원이었습니다.
그레이시가 최저점 매수하기 좋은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그레이시 보게 되면 시가총액이 삼십억 정도밖에 안 돼요. 빗썸에서 거의 이제 삼십억이라고 보게 되면 거의 최저점이거든요. 유의 종목도 아닌데 삼십억 밑으로 빠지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그렇기 때문에 최저점 매수 기회 절대 놓치지 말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고, 충분히 크
그쵸? 최저점 매수 기회 놓치지 말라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리고 완벽하게 여기 이 추세선까지 딱 찍고 여기서부터 육십 퍼센트 반등 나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티드랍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티드랍 같은 경우에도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미리 올려드렸었습니다. 시월 십육일에 올려드렸죠. 티드랍 저점 매수 추천 코인으로 알려드렸었습니다. 추천 매수가 일 점 삼 원에서 일 점 오 원, 일 차 매도가 차트상 하늘색 하락 추세선 이 점 오팔 원에서 이 점 육 원 추천드렸는데 일 차 매도가로 지금 얼마나 올랐냐, 제가 알려드린 후로 백십 퍼센트 약 두 배가 올랐습니다. 이렇게 알려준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쵸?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조-, 최근에 조정이 많이 나온 코인들, 그런 코인들이 많이 오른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맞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유튜브보다는 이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더 많이 폭등 나올 코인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리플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지금 리플 가지고 있어봤자 크게 오른다고 하더라도 돈 많이 못 법니다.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문자 보내기가 껄끄러우신 분들은 밑에 하단 링크를 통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비밀 상장 정보 알려드리죠. 업계 관계자분들을 통해서 찌라시 받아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죠. 그래가지고 상장비 많이 먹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최근에는 이제 일드길드 게임즈 업비트 원화 상장을 했는데 제가 미리 말씀드렸었습니다. 언제 상장하는지. 최초에는 일드길드 게임즈 구월 십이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 세배빔 놓치지 말라라고 제가 영상 유튜브를 통해서 올려드렸었죠. 그리고 구월 칠일에도 제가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일드길드 게임즈 이 당시에 추천 매수가 이백 원에서 이백십 원 잡아드렸었는데 한번 폭등이 나왔다가 다시 조정을 받았죠. 그러면서 제가 시월 십이일에 일드길드 게임즈 올려드렸는데 업비트 원화 상장 예정 코인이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백팔십 원에서 백구십 원, 추천 매도가 사백구십 원에서 오백 원 알려드렸었죠. 차트 보여드리면서 여기 이때 올려드린 거 보면 백육십칠 원이었습니다. 백팔십칠 원 왔다 갔다 할 때 완전 바닥부터 잡아드렸죠. 그래가지고 이 이후에 얼마나 올랐냐면 시월 십이일부터 해서 이백 퍼센트 세 배 상장빔 완벽하게 먹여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업비트 원화 상장했죠. 그리고 화제의 코인이었죠. 월드코인 제가 천이백 원대부터 알려드렸습니다. 언제 알려드렸냐, 구월 삼일에 월드코인 업비트 상장 전 저가 매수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렸었죠. 구월 삼일에 월드코인 구월 삼일부터 해가지고 월드코인 제가 알려드린 후로 백오십 퍼센트 상장빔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월드코인 구월 십일에 상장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또 제가 알려드린 것 중에 라그랑주가 업비트 원화 상장했죠. 라그랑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백 원대부터 월드코인 아반티스 다음 업비트 원화 상장 코인으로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도 제가 구월 십육일에 라그랑주 업비트 원화 상장 정보 알려드렸죠. 통방을 통해서 구월 십팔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 예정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구월 십일이면 이때입니다. 이때 알려드려가지고 칠십팔 퍼센트의 상장빔 먹여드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구월 십팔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죠, 이 당시에. 그리고 최근에 썬도 업비트 원화 상장을 했습니다. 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완전 생 바닥부터 알려드렸었죠. 이십육 원, 이십칠 원 왔다 갔다 할 때. 그러면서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구월 십칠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 예정이라고 제가 썬 올려드렸었죠. 업비트 원화 상장 예정이라고 구월 이십이일에 상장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빗썸에서 얼마나 올랐냐면 구월 십칠일부터 해서 두 배가 올랐어요. 그리고 업비트에서는 더 갔죠. 팔십 원까지 올랐습니다. 제가 이십칠 원쯤부터 잡아드렸으니까 거의 이백 퍼센트 세 배 상장빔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최근에 아반티스가 업비트 그리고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에 상장을 했는데 구월 십오일에 상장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관계자를 통한 찌라시를 받아가지고 구월 십일일에 아반티스, 바이비트 해외 거래소에서 미리 매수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국내 업비트 동시 상장한다고 합니다. 현재 해외에서 상장되어 있으니 상장비 노려보라고 제가 올려드렸었죠. 구월 십일일에 바이비트에서 아반티스가 구월 십일이면 이때거든요. 제가 알려드린 후로 천삼백 퍼센트 열네 배 상장빔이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구월 십칠일에 업비트의 원화 상장할 코인 어떤 코인인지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확인하시고 상장빔 노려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떤 종목이 원화 상장, 상장빔 나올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시간 일 대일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보내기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분들에게 링크 하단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 대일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누구보다 빠른 호재 정보, 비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백 퍼센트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 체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연락받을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꼭 큰 돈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